오늘은 국내산 고등어와 노르웨이산 고등어 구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고등어는 국내산 고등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등줄기가 약간 희미하게 보이고, 이 고등어는 노르웨이산 고등어입니다. 등줄기가 선명하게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등줄기가 희미하게 보이는 것은 국내산 고등어이고, 등줄기가 선명하게 보이는 것은 노르웨이산 고등어입니다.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면은 아주 쉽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이 국내산 고등어와 노르웨이산 고등어입니다. 우리 인체 내에 가장 중요하다는 이 오메가삼 성분은 주로 고등어 생선에서 나오는 성분입니다. 그러면 오메가삼 성분은 우리 사람이 고등어를 많이 섭취했을 때 몸속에 있는 피, 즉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노르웨이산 고등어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노르웨이 바닷속 수질과 또한 온도가 십오 도 이하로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수온이 항상 십오 도 미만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먹잇감 자원이 풍부하고 또 바닷물이 깨끗하다는 그러한 이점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고등어에서 많이 나오는 오메가삼 성분은 과연 고등어 한 마리에서 얼마나 나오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등어 한 마리에서 나오는 오메가삼 성분은 약 이 점 오 그램에서 삼 그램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시중에 건강 보조식품으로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고등어에서 나오는 오메가삼 성분의 효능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메가삼 성분은 우리 인체 내에 심혈관 질환에 큰 예방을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가서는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세 번째로는 암을 예방하는 데에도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에 가서는 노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다섯 번째로는 우울증을 예방하는 그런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등어에 나오는 오메가삼 성분은 과연 어디에서 많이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등어 눈 주변, 또 고등어 눈에서 오메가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 두 번째로는 고등어 뱃살 부위에서 오메가삼 성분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 그림은 고등어 회를 만들어 놓은 이미지입니다. 고등어 회를 드실 때는 가급적 신선한 고등어만 회를 드시고, 신선하지 않은 고등어를 드시는 경우에는 식중독에 걸릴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피하시고 신선한 그런 고등어만 회로 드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오늘은 고등어 노르웨이산과 국내산 구별법과 노르웨이산 오메가삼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